손 줄게요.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라 떨린다. 누가 여은 파이팅이래요.
연.
큐.
이럴 거야? 와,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탈 클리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씨엘씨입니다.
와, 오랜만이었어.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소리 질러!
예.
요호.
우리가 왜 갑자기 이렇게 브이앱을 열게 됐을까요?
왜요, 왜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유가 있죠, 있죠.
있죠, 있죠. 없을 수가 없죠.
이게 뭐지?
우리가 왜 이렇게 열심히 꾸미고 있을까요?
두둥.
두둥.
저희 씨엘씨가 네, 플리마켓을 합니다.
와!
이름을 다 만들어서.
이름은 치순이 마켓.
자, 이름은? 네.
왜 치순이 마켓이에요?
팬분들께서 저희를 치순이라고 자주 부르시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한글 자판이 있잖아요. 이제 키보드에서 영어 영어로 이렇게 치 씨엘씨를 치면 한글 자판으로 치여서 사람들이 이제 팬분들이 치순이 마켓이라고 불러주 아, 치, 아니 치순이라고 불러주시더라고요.
음. 어. C 아, 맞아, 맞아. 치순이라고 그래서 우리의 플리마켓 제목은 치순이 마켓으로 정해졌습니다.
마켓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하나요?
우리는
압구정 노이즈 뮤지엄에서
압구정.
어허.
합니다.
압구정 노이즈 뮤지엄.
여러분 교통편이 굉장히 편할 거예요.
편해요?
네.
편할 거예요.
편할, 편하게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 여러분들이 더 많이 올 수 있게 더 가까운 압구정, 뭔가 오기 쉬운 압구정과 그리고 주말 일요일을 이용했어요.
음.
일요일, 일요일.
그래서 팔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압구정 노이즈 뮤지엄에서 여니까요.
뮤지엄.
여러분들 많이
저희가 무엇을 팔 거냐면요.
진짜 많이 준비했어요.
네, 마카롱도 저희가 만들고요.
마카롱.
직접.
선인장도 저희가 이렇게 이제 화분을 이제 저희가
만들어요.
만들었죠.
네, 만들었고요.
네.
쿠키도 구울 거고요. 그리고 저, 아, 맞아요. 음료수도 만들 거고요.
네. 저거
엽, 엽서도
엽서 엽서.
지금 만들고 있었어요.
어, 샘플. 샘플.
아, 우리 하나.
아,
아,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기대 안 할 만한 사람 걸 보여줄게요.
딱
야.
야, 이게 히든 카드지.
야, 잘했어, 예은아. 하여튼 이런 것들 저희가 정말 직접 만든 핸드메이드 제품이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많이 와주세요.
네, 저희가 또 마켓에서 직접 물건도 팔 거고 할 거기 때문에 또 대화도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맞다. 그리고 저희들의 애장품도 있습니다.
아, 맞아요.
아, 이거 비밀이었나? 하여튼 저희 애장품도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 아, 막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저희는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네, 뭐지? 방금 들어오셔서 못 보신 분들이 계시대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저희 씨엘씨가 치순이 마켓이라는 이름으로 플리마켓을 여는데요.
네.
압구정 노이즈 뮤지엄에서 팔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열어요.
음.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면 저희도 볼 수 있고 이제 예쁜 물건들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희가 진짜 실력은 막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정성스럽게
자신감을 가져요.
시간이 미술관 가시죠?
아, 그리고 이거를 받은 거를 뭐라 해야 되지?
아, 맞아.
예, 제일
제일
네,
중요한 거.
중요한 거네.
제 저희
수익금은
전액을 저희가 기부하는 걸로 그래서 더 좋은 의미니까 또
기부하기로 했어요.
아,
함께 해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함께해요. 꼭 만나요.
함께.
저 혹시 영어 해도 되나요?
예, 예, 예.
네. 아, 당연하죠.
한국에서 외국인 계신 분 아주
광동어 준비해 주시고.
네.
많으니까. Um, so guys, for those of you who don't know, we are going to have a flea market on the eighth, uh, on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Oh, yeah.
August. 아.
August twenty-first on um set uh, Sunday.
아. <laughs>
It's a weekend uh, at two p m.
왜 그래요, 언니?
어려워?
So if you guys don't know where it is, it's at Rodeo Noise Museum. So I'll make sure. I hope that you guys will be there because we're selling a lot of stuff such as macaroon, cactus cookie, postcards, and like water and all those
쿠키.
오호.
beverages and stuff like that.
Love.
어, 멋있다.
So make sure to come out and play with us.
와.
You guys can talk to us. You can take pictures.
아, yeah.
You guys can, you know, just like hang out with us. So it's gonna be on Sunday.
와, 와, 너가 그렇게 길게 하면은 어떻게 대단한데?
If you guys don't have, if you guys have time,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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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come.
아, 지금 영어, 영어 아니에요, 영어?
어, 봤어요? 쿠키, 쿠키,
그
Cookies, beverages, lots of stuff.
마카롱, um, 엽서.
Okay. Yes, sir.
엽설.
Yes, sir.
선인장.
여러분, 저희가 오늘 브이앱을 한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었어요. 사실 여러분들 못 본 지 너무 오래됐기도 했고 빨리 보고 싶기도
맞아.
맞아요.
했고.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한, 한 마디씩 이렇게 쭉 한 바퀴 돌까요?
맞아요.
그래요?
한마디씩. 어, 그럼 유진 언니부터 해야지.
와달라고.
왜, 왜 너무.
왜냐면 카메라가 이쪽을 향하고 있었어.
Yeah!
카메라.
여러분 꼭 와주실 거죠?
어?
어, 미칠 것 같아요?
팔월? 아니 팔월, 팔월 이십일일 꼭꼭 와주세요.
미칠 것 같아!
만나요 그때.
어머, 어머!
만나요 그때.
어머, 어머, 난리 났어.
너무 아파. 그러면 나는 어떡하니?
자,
자, 이제 더, 더 잘해주세요 언니.
네, 어, 음, 이십일 일에 저희 웃으면서 꼭 만나는 걸로 약속합시다.
만나요
반드시.
약속해줘.
따다다다다.
여러분, 팔월 이십일일.
Oh my god.
Oh my god.
죄송해요. 어, 어.
너 때문에 가기 싫어졌어.
아.
땀이 난다, 야.
어, 우리 수언니 한국말 잘하네요.
여러분, 팔월 이십일일 날 저 승현이와 우리 씨엘씨를 만나고 싶다면 꼭 압구정 노이즈 뮤지엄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어. 노이즈 뮤지엄. 두시, 두시, 두시요.
기다릴게요.
씨엘씨 보러 와주실 거죠?
네!
그때 봬요.
귀여워.
아, 부끄러우니까 귀여워.
귀여워.
아, 그러면 저도廣東話짧게 홍보 조금
어, 좋아요.
아,
はいはいはい.
하겠습니다.
네네네.
哦，我哋咧八月二十一號啦，會喺呢個압구정 노이즈 Museum。誒，雖然咧你哋睇應該睇唔明韓文，但係啊、呃，你哋上網可以查更多嘅消息啦。
Yeah.
咁我哋就會喺嗰度賣好多嘢啦。啊、呃，例如曲奇餅啊，我哋自己手製嘅啊麥卡倫啊，誒，仲有咩咧？仙人掌啊，等等等等等等啦。而家仲喺度畫緊畫添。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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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啊，네, 맞아요.
깜짝
네,
등등등등.
놀랐네요.
어, 所以咧，希望你哋大家快啲嚟啊！到時見，Thank you。
아야.
多謝。
네. 우리 수원 언니.
여러분 일요일 만나요. 일요일. 어머.
네.
아, 일요일 만나요. 꼭꼭꼭꼭꼭.
코콘가.
네, 저, 어, 네. 네, 마지막이네요. 부담스러워요. 아니, 뭐지? 저희 일요일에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일요일에 꼭 만나기로 하고요. 그리고 우리 앞으로 자주 볼 수 있게 저희가 저희 팬카페에 많이 많이 들릴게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들어와서 저희랑 얘기해요. 좋죠?
네.
얘기하면 괜찮죠? 왜 승연 언니가 장난치려고 준비 중이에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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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 안녕.
꼭 와주세요.
이십일 일 봐요.
일요일 아 봐요 꼭 일요일 날.
이번 주 이번 주 아니에요?
아, 맞아.
아니에요.
다음
다음 주에요.
다음 주
많이 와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팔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압구정 노이즈 맞아요.
뮤지엄.
이 주 남았어요.
칠순이 플리마켓.
같이 놀자.
사랑 걸 아요.
셰시 안녕.